자, 수학을 넓혀보자. A분의 B분의 C분의 D 돼 있으면 안에 거 곱한 걸 분모로, 밖에 걸 곱한 걸 분자로 곱하기야. A, B 곱하기 C분의 A 곱하기 D. 근데 만약 분모의 숫자가 하나밖에 없고 분자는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모든 수의 분모에는 일이 있다 그랬었지. 이렇게 하면 돼. 분모가 숫자가 분수가 있고 분자가 정수가 있다 그러면 정수 밑에다가 일을 써주면 되겠지, 분모에. 그래서 B분의 에이씨 이렇게 쓰면 돼. 다음 A분의 B는 C분의 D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곱하는 거야, X자로. 그래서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D가 된다. 비례식이지? 초등학교 때도 배운 거야. 안에 거 곱한 거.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고. 그래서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D다. 다음 X의 차수. 여기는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야. 사실 요거 빼놓고는 나머지 것들은 고등학교 때 많이 쓰는 거야. 요건 중학교 때도 많이 써. X의 일 제곱은 그냥 X, 엑스 일 차가 되는 거지. X의 영 제곱은 일이야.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 영을 제외한 모든 수의 영 제곱은 일이지. 그래서 얘는 상수항이 되는 거야. 얘는 엑스 일 차항이지. 얘는 엑스 이 차항이 될 테고. 이렇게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x의 일 제곱분의 일로 써주는 거야. 얘는 x의 이 제곱분의 일이 되겠지. 요만큼 요거를 고등학교 때 배우겠지. 이런 걸 이제 유리함수, 이런 건 단항식, 다항식, 인수분해 이런 애들이고, x 일 차항 들어가는 건 일 차 방정식, 일 차 함수, 이 차항 들어가는 건 x 이 차항 들어가는 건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뭐 이런 애들이 있겠지.
다음, 짝수는 이, 사, 육에 팔에 십 해가지고 계속 나가는 애들이지. 그래서 이의 제곱이야. 그걸 어떻게 쓰냐면 이의 n배. n제곱 아니야. 홀수는 짝수에서 빼기 일을 해주거나 더하기 일을 해주면 돼. 여기다 이제 조건을 쓰는 거지. 자연수 시작이라 그러면 영을 집어넣으면 음수서부터 되니까 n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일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n이. 여기는 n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부터 n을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좀 어려워, 이 개념은. 나중에는 많이 쓰는 거야. 다음, 개수를 뜻하는 건데 이에서부터 팔까지 숫자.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둘, 넷, 여섯, 일곱 개네. 세면 되잖아요. 음, 그러면 백팔십구에서 육백이십삼까지의 숫자 개수를 셀까? 아니면 뭐 초등, 초등학교처럼 이백일서부터 삼백까지 백 개, 삼백서, 삼백일서부터 사백까지 백 개, 여기 따져서 사백일, 사백일, 오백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백 개 이렇게 개수 따진 방법이 있겠지. 그러지 말고 이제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걸 빼. 육백이십삼에서 백팔십구를 빼. 그냥 빼. 빼면 사가 되겠지. 십 빌려와서 빼니까 이에다가 삼이 되겠네. 빌려줬으니까 오가 남아서 일 빼니까 사백삼십사. 거기다 더하기 일을 꼭 해줘. 그래서 얘는 사백삼십오 개다. 음수서부터 시작을 해도 가능해. 마이너스 백십이에서부터 플러스 이백오십삼까지 해보자. 조심해야 되는 건 여긴 플러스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뺐어. 여기서 이거 뺄 때는 이백오십삼에서 빼기 마이너스 백십이, 마이너스 부호까지 같이 붙여줘야 돼. 즉 이백오십삼에서 빼기 마이너스 백십이 해주는 거야. 여기도 육백이십삼에서 빼기 플러스 백팔십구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얘는 플러스라서 특별히 안 쓴 것 뿐이야.
실제로 맞춰서 쓴다 그러면 이렇게 써줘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됐지? 그럼 더해주는 거야. 개수를 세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 더하기 일 개까지 해주는 거지. 그래서 얘는 삼백육십육 개네. 개수야, 개수. 개야, 개. 중학교 때는 요거까지 나올 수 있어. 고등학교 때는 요렇게 이제 음, A서부터 시작해서 이엔까지 갈 수도 있어. 그래도 똑같아. 이엔에서 A를 빼. A가 음이 달려있으면 음으로 해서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더하기 일을 해줘. 나온 거에다가. 그래서 쓰면 이엔 마이너스 A에다 더하기 일 개수가 되는 거야. 좀 어려워. 되게 어려워. 이렇게 셀 수 있게끔 나오면 좋은데 얘도 팔에서 이를 빼면 육이 되니까 거기다 더하기 일을 해주면 칠이 나온 거야. 개수야, 개수. 이서부터 시작해서 팔까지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서 일곱 개 셀 수 있어. 그렇지만 숫자가 커지거나 또는 음수서부터 시작을 한다거나 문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손가락으로 세는 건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뒤에 숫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무조건 빼자. 음이 달려 있으면 음까지 같이 이렇게 빼자. 얘는 결국 더하기가 되는 거지만 이백오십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백십이가 된 거지. 얘네들은 그냥 빼기가 되는 거야. 어려워. 요것만 빼고 나머지 것들은 고등학교 때 배우는 개념들이야. 개수 세는 건 요거까지는 나올 수 있어. 중학교 때. 근데 얘는 중학교 때도 많이 써. 얘네들은. 그래서 요 세 개는 중학교 때 많이 쓰고 나머지 것들은 고등학교 때 좀 쓴다는 거. 여기까지는 또 중학교 때 쓸 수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